I am 반갑습니다. 조충조입니다.
조청조가 본명인가요?
네, 반갑습니다.
쓰고 다니면은
청주 씨 뭐 벤틀리 사신다고 하시던데?
아, 벤틀리요?
어, 네, 벤틀리.
아, 그건 저희 경호원 거고요.
아, 경호원 거.
제가 따로 운전을 driving을 하진 않아요.
네.
<laughs> 드라이빙은 잘한다.
아,
경호원을 신뢰하고 있기 때문에 I am
아,
네.
신뢰해요.
아. <laughs> 아이,
뭐 여기 토크온 있잖아요.
네.
네.
네네. 어, 발음부터, 야, 씨.
제가 되게 음, 처음 해봤는데 와이프한테 토크온 다녀와도 되냐 물어보니까 오케이 해서.
음.
어, 오케이 있어요.
오.
혹시 또 제가 이 방에 next time에 또 놀러와도 될까요?
네.
아, 네.
여기 뭐 피씨방이신 분 있나요?
저요.
없어요.
저요.
없어요.
저요. 저요. 저요.
아, 전 I am 실내예요. 네.
<laughs> 뭐가 I'm 실례야, 씨.
네.
갑자기, 갑자기요?
갑자기.
I am 슐레.
아, 저 시그니엘에서 하고 있어가지고
아, 시그니엘.
아,
얼마 전에 이사 왔습니다. 반지하로.
진짜 뉴스가 여러 사람 망친다.
저 피씨 액션님, 그분은 전고요.
네네.
전 조충조고요.
달라요, 성이.
달라요, 달라.
아, 밥 먹어야 되는데.
난 밥 시켰는데.
뭐 시켰어요?
닭도리탕.
뭐 spicy 맵기는 어느 정도예요?
덜 매운맛.
No.
덜 spicy.
아, 아 little spicy.
Little spicy.
네.
혹시 뭐 단계가 어떻게 어떤 floor로 돼 있죠?
단계가 보통 맛, 덜 매운맛, 초보 맛, 아주 매운맛.
아, middle, little middle, and high, basic high.
아,
근데 보통 여자분들 같은 경우 되게 eating 잘 하시더라고요.
나
뭐 spicy한 거 이런 것들.
근데 본인도 여자잖아요.
반가워 언니.
여성, <laughs> 뭐라고요?
아, 제가 그 현재 아이티를 해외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매일 새벽마다 줌 미팅을 하거든요.
음. 그, 조창조님은 엔비디아랑 관련 없어요?
아, 저는 엔비디아 대주주 맞아요.
아, 마- 어? 근데 그 전님이 대주주라 했는데? 둘 다 대주주예요?
아, 저는 그쪽은 엔비디아고 저는 엔비디아.
엔비디아.
아, <laughs> 엠비.
아. 그, 거기는 뭐 하는 회사예요? 엔비디아 동영이야?
맞다. 여러분 이거 다 실례인 거 아시죠?
영박이요?
영어 잘한다, 쟤는 근데.
해피프로츠님 감사합니다.
혹시 유학파예요?
아, 뉴욕 뉴욕 나왔습니다.
에?
뉴욕, 뉴욕 나왔대, 뉴욕, 뉴욕.
뉴욕 유학 나왔다고?
Convert 있습니다. Convert. 왕 돈가스 먹어. Alright.
뭐야, 방장 나가는데? 어, 이제 방장님 됐다.
어, 네, I am다.
네, 아닙니다.
의지 나한테만 그럽니까? I am 실례입니다. 방탄 좋아하시나요? 네, I am다.
조청조.
야야, 야, 청조님.
예?
청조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조청조님.
예.
조청조님, 그 혹시 이름이 따라 맞아요?
아, 너 제 이름이에요.
네.
저 방장님.
네.
근데 막 오자마자 따라한다고 그렇게 물어보면 I am 실례예요.
아이, 아이.
<laughs> 아, but, but 미안해요.
예. 오케이, you're my best friend. 오케이.
야, 이쯤 되면 저게 자기 이름이라는 걸 믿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. <laughs> 조청조님 강퇴 많이 당하죠, 그죠?
어, little? 거꾸로 하면 틀리네.
혹시
컨셉 그만 잡아.
밖에 계신 분 있나요? 지금 뭐 외부 소리가 좀 들리는데.
누구한테 들려요? 에휴?
청조님 아니야?
아, but, 아, 전 I'm 실내예요. 네.
어, 다이 실례. 아, 이렇게 생각하니까 좀 웃기네.
강연 때문에 목이 좀 많이 쉬어서 넥캔디 좀 많이 먹고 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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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혹시 어떤 강의 주로 하세요?
뭐 줄임말 강의도 좀 해요.
줄임말 강의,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거요?
결혼, 결혼도 줄임말이거든요.
뭐의 줄임말이야?
결국엔 혼자가 낫더라의 줄임말.
결국에, 결국엔 혼자가 낫더라. 다음 주에 서울 가요.
어, 어디로요?
어,
그, 올림픽 공원?
어?
음이용?
제, 저 올림픽공원 근처 사는데?
아, 진짜요?
아, 진짜 송, 저 강동구 살아요, 저.
거기 부자인데, 부자 동네인데?
전 딸 따라서 돈이 없어요.
아, 딜리버리 맨이시구나.
딜리버리를 좀 해요, 제가.
어, 어제 강동구 그 근처 신내동이잖아요.
맞아요, 신내동.
I'm 신내예요. 네.
진짜로?